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. 김소엽. 우리네 인생길이 팍팍한 사막 같아도 그 광야길 위에도 찬란한 별은 뜨나니 그대여 인생이 고달프다고 말하지 말라. 잎새가 가시가 되기까지 온몸을 오그려 수분을 보존하여 생존하고 있는 저 사막의 가시나무처럼 삶이 아무리 구겨지고 인생이 기구해도 삶은 위대하고 인생은 경이로운 것이오니 그대여 삶이 비참하다고도 말하지 말라. 내가 외롭고 아프고 슬플 때 그대의 따뜻한 눈빛 한 올이 별이 되고 그대의 다정한 미소 한 자락이 꽃이 되고 그대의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이슬되어 내 인생길을 적셔주고 가꾸어준 그대여. 이제 마지막 종착역도 얼마 남지 않았거니 서럽고 아프고 쓰라린 기억일랑 다 저 모래바람에 날려보내고 아름답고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만을 찬란한 별로 띄우자. 그대가 나의 소중한 별이 되어준 것처럼 나도 그대의 소중한 별이 되어주마. 이 세상 어딘가에 그대가 살아있어 나와 함께 이 땅에서 호흡하고 있는 그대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나는 고맙고 행복하나니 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, 그대는 나의 가장 빛나는 별. 감사합니다.
아, 아름답게.